이거 뭐지? 찐빵인가? 失礼します。
はい、どうぞ。
あ、これは만쥬ですか？
えっとね、まんじゅうみたいなもんですけど、信州の長野県、長野のソウルフード。
あ、長野県。아, 소울 푸드.
あ、そうです。
아, 소울 푸드. 이야.
あ、中にね、長野で取った野菜、漬物だとか、要するに漬物のそれを加工したものとかね、それから甘いあんこで皆さん知ってる。
아, 야사이 스케모노. 아.
甘い。
아, 그 야채를 안에 넣은, 그러니까 만주랑은 좀 다른 건가 본데.
そうですね、こ れ。はい。
아,
で、これが、ちょっと
나가노의 명물 오야키입니다. 이게 만주는 아니고 이게 구운 찐빵 같은 느낌인데.
それで中が、まあ、いろいろな種類がありまして。
나가노에서 재배한 메밀가루로 반죽을 만들고 그 속에 다양한 소를 넣어 만두처럼 쪘다가 다시 구워내는 로컬 푸드인데요. 각종 채소부터 과일, 된장까지 다양한 속재료가 들어가 취향껏 골라 먹는 재미가 있다고 합니다. 아, 일단 욕심껏 시키긴 했는데 좀 보니까 많긴 합니다. 네, 제가 호기심이 많고 지금 또 배가 고파서 욕심껏 종류별로 하나씩 시켜봤어요. 처음 보는 음식이다 보니 무엇 하나도 포기할 수 없었는데요. 이게 뭔지는 입에 넣어봐야 알 것 같고요. 와, 오야끼라는, 굽다라는, 이 야끼라는 말이 굽다라는 말이니까 구운 빵이겠죠. 그런데 찐빵, 굉장히 쫀득한 찐빵의 식감이 있네요. 그 안에 들어간 앙꼬의 맛도 좋지만 이 빵의 식감이 굉장히 좋아요. 예. 이쪽 초록색 한번 먹어볼까요? 예. 아, 그 팥이 있다고 하셨는데 이건 뭐 딱 한눈에 봐도 팥이죠. 익숙한 맛의 팥뿐만이 아니라 츠케모노라고 불리는 채소 절임과 고소한 맛이 매력적인 월넛, 영양 만점 가지 맛도 있습니다. 입안 가득 퍼지는 다양한 재료의 풍미. 참 재미있는 간식입니다.
이 전체적인 인테리어 분위기하고 오야키하고 너무 다 잘 어울립니다. 마침 보니까 뒤에 사진들도 있어요. 사진이 예전에 이 마을의 모습을 보여주는 사진 같은데요. 이렇게 보면 이 마을이 주변이 산도 많고 또 나무가 많아서 나무를 철도로 이렇게 운반하면서 임업 관련 산업을 많이 하셨던 것 같고, 예전 모습들이 쫙 걸려있는 사진이고요. 이렇게 보니까 친숙한 애가 하나 있어요. 한국에서도 많이 보이는데 호빵같이 생겼어요. 호빵같이 생겼는데 호빵은 아닌 것 같고, 넌 뭐니? 아! 바로 알겠습니다. 이 고기 찐빵입니다. 네. 고기 중에서도 돼지고기 찐빵이라고 설명을 해주셨는데 한번 <clears throat> 우리나라에 있는 메뉴 중에 간장 돼지고기 볶음을 안에 넣었네요. 딱 그 맛이. 역시 익숙한 맛이 제일 맛있습니다. 다양함을 선사하는 오야키의 매력. 어떤 속재료가 들어가 있을지 궁금해서라도 멈출 수가 없는데요. 겨울마다 오야키 익어가는 냄새가 떠오를 것 같군요. 든든히 배를 채우고 다시 길을 떠나봅니다. 작은 소품까지 예스러운 이곳이 무척 마음에 드는데요. 그래서 이곳의 역사를 들여다볼 수 있다는 전통 가옥 박물관을 찾아가 보기로 했습니다. 관장님의 따스한 환대를 받으며 자리를 잡았는데요. 외관뿐만 아니라 내부마저 옛 모습 그대로인 이곳. 고위 관리나 봉건 영주들이 오가며 묵었던 고급 숙소였지만 지금은 박물관으로 활용되고 있다고 합니다.
どうして火を焚くかというと、このいろりは家中を煙が出て、あの穴から出てくるようになってるから煙突ないんですね。家中煙が張っていくのね。それが虫と湿気から守るように火を焚いてる。
그러면 여기 이제 불을 피워놓으니까 부엌 역할도 하는 건가요?
それもありますけども、この家はこのいろりはそれと違って台所は向こうにあります。でこれは温めるだけですね。そして日本の家は木を組んでますから、地震が多いから揺れて戻るようになってますので、そこに虫が入るのは困りますから、虫除けとか湿気よけなんです。
편백나무로 지은 이 집은 지은 지 146년이 넘었다고 합니다. 이곳을 거쳐간 사람들이 정성껏 쓸고 닦으며 관리했지만 피할 수 없는 세월에 변한 것도 있다는데요. 내부에서 나무를 때운 연기가 오랜 세월 벽에 닿으면서 까맣게 색이 변한 것이라고 합니다. 창틀 사이로 햇살이 깊게 드리워지면 아주 멋진 광경이 연출된다는데요. 제게도 그런 행운이 찾아올까요? 언제쯤 햇살이 들어오나 기다리던 차에 창살을 비집고 마침내 찾아온 햇살은 그렇게 한참을 머물다 사라져 버립니다.